결과는 역시 예상대로였습니다. 십일 일 저녁 있었던 중국과의 월드컵 이 차 예선 마지막 경기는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우리 대한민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중국은 텐백에 가까운 필사적인 수비로 어떻게든 우리 선수들의 공격을 막아내려 했지만 이강인의 벼락 같은 골에 결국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이강인의 골에 상암동에까지 와서도 엄청난 야유를 퍼붓던 중국 원정 팬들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결과에 우리를 상대로 이를 내겠다고 자신했던 중국의 브란코 이반코비치 감독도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그는 중국이 한국을 상대로 이길 수 없던 게 무엇 때문인지도 말했는데요. 이반코비치 감독이 말한 중국이 패한 이유가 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대한민국과 중국의 경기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마지막 경기였는데요. 이미 조 일 위가 확정된 우리와 달리 중국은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삼 차 예선 진출 여부가 달렸기에 엄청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 취재를 위해 중국 스물한 개 매체에서 기자 마흔 명이 취재를 신청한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중국 방송국들에서 중계를 위해 파견한 인력까지 포함하면 예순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열린 이번 월드컵 이 차 예선 경기에 이 정도 인력을 파견한 나라는 중국이 처음이라네요. 이는 그만큼 중국 축구계가 이 경기에 사활을 걸었음을 말해줍니다. 이 경기에서 패하고 승점이 삼 점밖에 차이 안 나는 태국이 싱가포르를 상대로 대승을 거두면 삼 차 예선 진출에 실패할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래도 승점 차가 삼 점이었기에 우리랑 비기기라도 하면 삼 차 예선에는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원정 팬들도 일말의 희망이라도 갖고 사천 명이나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찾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반코비치 중국 대표팀 감독도 한국은 월드컵에 꾸준히 진출해온 강팀이라면서도 우리는 관광하러 온 것이 아니다. 오만을 지휘할 때 일본을 꺾은 바 있다. 원팀으로 싸워 가능했다. 한국전에서도 원팀으로 뛰며 놀랄만한 결과를 만들어 보겠다고 했습니다. 이기는 게 아니라 비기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다는 모두의 예상을 깨겠다는 거였지요. 현실적인 가능성과는 별개로 경기 전에 우리는 질 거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거긴 한데요. 그래도 이반코비치 감독은 어떻게든 본인의 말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기는 했습니다. 한국을 상대로 이기는 건 자기가 봐도 불가능하니 차라리 아예 처음부터 내려서서 손흥민과 이강인, 황희찬 등으로 대표되는 우리 공격 라인을 막는 데 집중하기로 한 건데요. 중국으로서는 영 대 영으로 비기기만 해도 삼 차 예선에 가는 게 확정되기에 취할 수 있는 전략이었습니다. 승리는 포기하는 대신 얻어야 될 건 어떻게든 얻겠다는 거였지요. 그 전략은 적어도 전반까지는 적중하는 듯 보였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황희찬 등 우리 선수들은 전반 내내 중국을 거의 가둬두다시피 하며 반코트 경기를 했지만 어떻게든 골을 안 내주려고 텐백에 가까운 수비를 펼친 중국 선수들 탓에 슛을 날리기도 쉽지 않았는데요.
그 덕에 중국은 거의 일방적으로 우리에 밀리면서도 자신들이 목표한 대로 무실점으로 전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로서는 다소 답답했던 경기 양상. 그런데 그 속에서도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으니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이 끝나갈 무렵 중국 골대를 향해 공격을 시도한 뒤 중국 원정 팬들 쪽으로 다가가 삼과 영을 가리키는 듯한 손가락 제스처를 취했는데요. 이는 너네들 저번에 우리한테 삼 대 영으로 진 거 기억하지라는 의미로 해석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일종의 도발이었는데요. 손흥민이 이렇게 상대 관중들을 향해 도발한 건 사천 명에 달하는 중국 원정 팬들의 엄청난 야유에 맞서기 위한 거였습니다. 중국 원정 팬들은 경기 시작 전부터 우리 선수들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엄청난 야유를 퍼부었는데요. 경기가 진행되면서 무실점 상황이 이어지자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경기가 풀리고 있다 생각했는지 이들의 야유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급기야 우리 관중들을 대놓고 도발하거나 중지를 치켜세우며 손가락으로 욕을 하는 팬들도 여러 눈에 띄었습니다. 이들의 행태만 보면 이게 서울에서 하는 경기인지 베이징에서 하는 경기인지 헷갈릴 정도였는데요. 그래서 손흥민은 대한민국의 주장으로서 도를 넘은 중국 원정 팬들의 행태에 찬물을 날리려고 했던 겁니다. 중국 원정 팬들은 그런 손흥민에게 엄청난 야유를 보냈지만 손흥민의 도발은 근거 없는 자신감에 의한 게 아니었음이 후반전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후반 육십일 분경 이강인은 중원에서 곧바로 박스 왼쪽 측면에 있던 손흥민에게 단번에 패스를 찔러주고 이를 받은 손흥민이 박스 안에까지 들어가 중국 수비수 두 명 사이로 골대 앞에 있던 주민규에게 보내줬는데요. 자기 앞을 중국 수비수가 막자 주민규 역시 이를 뒤따라 올라온 황인범에게 흘려줬고 황인범도 이강인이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걸 보자 이를 뒤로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달려 들어온 이강인이 주저없이 슈팅을 날리며 골인. 육십 분 넘게 우리 선수들의 공격을 막아냈던 만리장성이 마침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골을 넣은 이강인은 손흥민한테 안긴 뒤 관중석을 향해 뛰어가며 라이트훅을 날려 기쁨을 표출했는데요. 경기 후 밝히길 정작 본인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뭐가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네요. 그만큼 모두가 기다려왔던 시원시원하고 기뻤던 골이라 할 수 있지요. 그렇게 무실점으로 끝내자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는 실패한 중국. 하지만 그렇다고 동점골을 노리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했는지 추가골 내주는 거라도 막자는 듯 그 뒤로도 계속 수비적으로 경기를 진행했는데요. 우리 선수들 역시 추가골을 노렸지만 이후 추가 득점 없이 경기는 그대로 일 대 영 대한민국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골이 많이 안 터진 건 아쉬웠지만 홈에서의 월드컵 이 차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했으니 결과 자체는 충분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이 경기로 백이십칠 번째 A매치를 치러 이영표와 함께 역대 A매치 최다 출전 공동 사 위에 오르게 된 손흥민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해외에서 뛰는 선수들에겐 시즌 마지막 경기이기도 한데 마지막 경기를 한국에서 한국 팬들 응원을 받으며 잘 치렀다. 유종의 미를 거뒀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전반 막판 중국 원정 팬들에게 도발을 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요. 우리 홈 경기장에서 그렇게 야유를 하는 건 내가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런 행동은 선수뿐 아니라 우리 팬들도 같이 무시하는 행동이다. 그래서 대한민국 선수로서 뭔가 보여주고 싶었다. 나는 특별히 야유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경기 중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는데 잘 말려들지 않고 대처하는 게 중요하다. 흥분하지 않고 침착하게 받아들인 것 같다며 중국 원정 팬들이나 선수들과의 신경전에 잘 대응해서 승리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원정 팬들의 행태에 대해서는 그렇게 한방 먹였던 손흥민도 경기 후 자신을 상대했던 중국 선수들에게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손흥민은 우리 선수들뿐 아니라 중국 선수들에게도 다가가 악수를 했는데요. 특히 경기가 끝난 뒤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던 골키퍼 왕달레이를 찾아가 안아주며 위로해주는 모습에는 우리 팬들과 중국 원정 팬들 누구 할 거 없이 모두 박수를 보냈습니다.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양팀 선수들 통틀어 가장 고생했던 선수 중 한 명이 이 왕달레이 키퍼였는데요. 우리 선수들의 파상 공세를 어떻게든 막아내며 삼 차 예선 진출의 불씨를 살리려고 했지만 이강인에게 골을 허용해 패배하는 바람에 경기 후 결국 눈물을 보여야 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런 왕달레이가 자기 때문에 고생했음을 너무나 잘 알기에 다가가 위로해준 거지요. 손흥민의 주장으로서 그 이전에 인간으로서의 인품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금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경기 내내 우리에게 야유를 퍼부었던 중국 축구팬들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손흥민이 왕달레이를 안아줬다며 감탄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요. 한편 경기에서 패한 뒤 이반코비치 감독은 좋은 경기장과 분위기에서 경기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한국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강호로 꼽힌다. 오늘 경기는 수준이 상당히 높았다. 앞으로 한국이 최종 예선 톱시드에 배정되길 바란다며 패배를 인정하고 한국의 무운을 빌었습니다. 그런 한국을 상대로 한 골밖에 허용하지 않은 중국 선수들에 대해서도 중국 선수들은 구십 분 동안 큰 실수 없이 잘해줬다. 그 부분에 있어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며 격려했는데요. 이런 이반코비치 감독의 말에 중국 축구 팬들은 이 경기 뒤 태국이 싱가포르 상대로 두 골 차로밖에 승리하지 못해 자신들이 삼 차 예선에 진출하게 되었음에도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유효 슈팅 하나도 못 날린 주제에 뭘 잘했다는 거냐? 한국 칭찬이나 하려고 감독하는 거냐? 손흥민이 파줘서 살아난 주제에 말만 많다는 식이었는데요. 이런 중국 축구 팬들의 비난에 이반코비치 감독은 이렇게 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중국 축구가 그동안 발전하지 못했던 거에는 바로 이런 팬들의 태도도 한몫하지 않았나 싶다. 그들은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우리 주변 상황이 어떻든 간에 무조건 이기지 않으면 욕부터 하고 본다. 반면 한국은 어떤가? 그들에게 있어 홈에서 중국을 상대로 한 골밖에 넣지 못한 건 절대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닐 것이다. 그렇지만 한국 축구 팬들은 경기 후 자국 선수들에게 열렬한 박수와 환호를 보냈고 이는 우리 중국 선수들에 대해서도 예외가 아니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 아시아 최고 수준 공격력을 자랑하는 팀을 상대로 한 골만 실점하며 그들의 공격을 막아냈고 그렇게 삼 차 예선 티켓을 얻었는데도 졌다는 이유만으로 욕부터 하기 바쁘다. 물론 패장으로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뻔뻔하다고 느껴질 수 있다는 건 안다. 하지만 지금의 중국이 한국을 이기기는커녕 비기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런 팀 상대로 졌다는 이유 하나로 이런 식으로 감독과 선수들한테 비난을 퍼부으면 누가 축구를 할 수 있겠나? 중국도 한국처럼 결과와 별개로 선수들이 잘한 부분은 칭찬하고 격려하며 정진해 나가는 문화가 자리 잡아야 장기적으로 축구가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말에 적지 않은 중국 축구 팬들이 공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전 승리로 월드컵 이 차 예선을 기분 좋게 마무리한 대한민국 대표팀. 이제 월드컵 본선 최종 관문인 삼 차 예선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구월부터 시작되는 삼 차 예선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멋진 모습 이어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